오늘은 더 늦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가져온 조금 독특한 제품, 따뜻해지는 온열 마우스 패드입니다. 아마 이월까지는 그래도 춥다고 느껴지는 날씨라 더 늦어지기 전에 소개하는 제품이고, 개인적으로 이런 제품을 알고는 있었지만 실사용 시 정말 괜찮을까라는 호기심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금 있는 스튜디오도 오후 여섯 시면 난방이 나오지 않아서 손이 엄청 시린 상태인데 이게 그 부분을 어느 정도 해결해 줄 수 있을지 꽤 궁금했습니다. 저처럼 그런 궁금증을 가지고 있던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일단 이런 제품이 생각보다 검색을 해보면 꽤 많습니다. 이렇게 장패드가 아닌 작은 원형의 마우스 패드로도 판매하고 있고 다른 곳에서도 다양한 디자인 형태로 판매하고 있었고요. 그 중에서도 이 제품은 약 삼만 구천 원으로 아주 저렴한 제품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비슷한 제품군 중에서는 딱 적당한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컬러와 사이즈는 한 가지만 존재하고 보시는 것처럼 그레이 컬러, 그리고 가죽 소재로 된 장패드입니다. 사이즈는 일반적인 게이밍 장패드 치고는 조금 작은 편이라 평소 마우스 움직임이 큰 편이면 사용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사이즈이기는 했습니다. 실제 사이즈가 가로 팔백 밀리미터, 세로 삼백이십 밀리미터라 그냥 데스크 매트용으로는 이 정도면 크게 문제가 없었는데 에프피에스 게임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세로가 확실히 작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온열 패드인 만큼 당연히 이렇게 컨트롤러가 좌측 상단에 배치되어 있고 분리되는 이백이십 볼트 전원 코드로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패드 표면은 양쪽 다 인조 가죽이지만 안쪽은 이렇게 다른 컬러로 되어 있고 바닥면에 닿는 가죽은 텍스처가 있는 가죽, 손이 닿는 가죽은 아주 매끄러운 가죽으로 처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미끄럼 방지는 따로 없다 보니 쉽게 밀리는 편인데 위에 무거운 커스텀 키보드가 올라가면 사용하면서 잘 밀리지는 않았습니다. 두께는 약 이 밀리미터로 생각보다 얇은 편이었고 딱히 쿠션감은 없었고요. 처음에 받으면 양쪽 끝이 꽤 말려있는 상태인데 이건 반대로 살짝 말아주면서 하루 정도 펴주면 이 정도로 펴졌고 시간이 지나면서 아주 살짝 뜨기는 하지만 크게 불편한 부분은 아니었습니다. 더 오래 사용하다 보면 펴질 것 같고요. 전원 온오프는 이 부분을 길게 터치하면 켜고 끌 수 있었고 켜진 상태에서 짧게 터치하면 오 도 단위로 온도를 변경할 수 있었습니다. 온도는 삼십오 도, 사십 도, 사십오 도, 오십 도, 오십오 도 이렇게 다섯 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 있었고요. 그럼 가장 중요한 실사용 시 정말 따뜻한지, 그리고 온도로 인한 다른 문제는 없었는지 궁금하죠? 먼저 솔직히 이런 제품 기대를 거의 안 했는데 생각보다 꽤 괜찮았습니다. 특히 부모님이 무척 좋아했습니다. 사용했을 때 전체적으로 느껴지는 체감 온도가 확실히 올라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시겠지만 몸은 보통 옷을 입고 있다 보니 그렇게 춥다는 느낌은 없는데 추운 날씨에는 손이랑 발이 엄청 시립니다. 발은 뭐 다른 제품으로 어떻게 해결이 가능한데 손은 이게 생각보다 해결 방법이 딱히 없습니다.
그렇다고 책상 위에서 온풍기를 손 쪽으로 틀자니 얼굴 쪽이나 피부가 건조해질 수도 있고요. 근데 이걸 사용하면 진짜 손만큼은 꽤 따뜻하게 해줍니다. 물론 키보드를 사용을 하거나 마우스를 사용할 때 실제 닿는 면적은 손바닥 아래쪽 몇 개의 손가락 뿐이지만 이게 은근 따뜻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리고 잠깐 잠깐 이렇게 손바닥 전체를 패드 위에 올려놓으면 전체적으로 따뜻하게 할 수도 있어서 마치 핫팩을 들고 있다는 느낌으로 사용할 수도 있었고요. 손이 시려울 때 손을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 손가락 그리고 손바닥 쪽에 더 차갑기 때문에 은근 온열 패드가 제 역할을 해주긴 했습니다. 히팅 방식도 heating element 발열 방식이라 패드 내부에 촘촘하게 다 있어서 패드 끝부분을 제외하면 전체적으로 다 따뜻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고요. 다만 온도가 개인적으로 오십오 도나 오십 도 정도를 해야 체감상 많이 따뜻하다는 느낌을 받고 삼십오 도는 솔직히 완전 미지근이라고 해야 되나? 아주 살짝 따뜻한 느낌입니다. 거의 느끼기 어려워요. 실제 온도도 측정을 해보면 세팅 온도보다는 더 낮게 나오는 느낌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최고 온도에서 사용하다 보면 세팅 온도보다 더 올라갈 수 있어서 그런 변수를 감안해 일부러 살짝 낮게 설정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온도 때문에 사실 키보드나 마우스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이게 뜨겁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서 종종 발열이 있는 제품들 있죠. 그 정도 수준이라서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더라고요. 물론 더 장시간 사용을 해봐야겠지만 이건 제가 계속 오래 더 사용을 해보고 나중에 따로 얘기해보겠습니다. 온열 패드니 당연히 네 시간 타이머 자동 전원 차단 기능도 들어갔고 하루 여덟 시간 한 달 사용 기준 전기요금은 약 구백사십 원 정도라고 하고요. 전기요금은 딱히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사용하면서 과하게 온도가 올라가거나 그런 현상도 없었습니다. 다만 이런 온열 패드의 경우 다들 아시겠지만 위에 담요로 덮고 그러면 기준치보다 온도가 더 올라가서 과열될 수 있으니 조심해야 되고 심하게 접거나 꺾으면 내부 회로가 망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리 위에서도 열로 인한 파손의 위험도 있다고 하며 발열이 심한 제품을 이 패드 위에서 사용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발열이 심한 노트북 같은 거. 마지막으로 저온이라고 해도 장시간 사용하게 되면 저온 화상이 생길 수 있으니 너무 오래 사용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만 주의를 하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단점도 알아볼 텐데 일단 아까 언급한 세로가 너무 짧다는 거. 그래서 데스크 매트 용도에 더 적합하고 일부 게임에서는 적합한 사이즈가 아닙니다. 그리고 palm rest를 사용한다면 사실상 손에 따뜻한 느낌을 받을 수 없었고요. 그나마 다행인 건 마우스 패드의 경우 마우스 패드까지 따뜻해져서 충분히 손에 따뜻한 느낌을 받을 수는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비슷하게 따뜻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또한 터치 영역도 작아서 그런지 손끝으로 터치를 하면 잘 안 먹고 손가락으로 넓게 터치를 해야 인식이 되는 편이고 가장 아쉬웠던 부분은 컨트롤러 디자인이 너무 안 예쁩니다. 물론 이건 각자 취향의 영역이라 다르겠지만 제 기준에서는 컨트롤러 디자인을 좀 더 심플하게 했다면 어땠을까 합니다.
패드 우측 하단에 있는 로고도 아주 작게 하거나 아예 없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컬러나 소재도 한 가지만 존재한다는 것도 아쉬웠습니다. 추가로 풀 알루미늄 커스텀 키보드의 경우 아무래도 열전도가 잘 돼서 하우징까지 같이 따뜻해지지 않을까 걱정도 조금 했는데, 제가 여러가지 키보드로 테스트를 해봤을 때 바닥 고무 범퍼에 따라서 차이는 있겠지만 한 개의 제품을 제외하고는 하우징 자체가 따뜻해지는 현상은 없었습니다. 아마 그 한계는 고무 범퍼이 너무 얇아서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온열패드 본연의 목적, 따뜻하게 해준다는 것에 대한 만족도는 매우 높았습니다. 즉 수족냉증으로 평소 손이 항상 차가웠고 차가운 책상이나 외풍이 심해 손이 쉽게 차가워지는 분, 이런 분들에게는 충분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느껴지더라고요. 부모님이 컴퓨터를 자주 하신다 그러면 선물용으로도 꽤 좋은 제품인 것 같고요. 제가 언급한 단점 잘 고민해보시고 손이 따뜻해지는 걸 최우선으로 생각을 해서 목적에 맞게 구매하신다면 충분히 만족은 하실 겁니다. 참고로 백 퍼센트 조건 없이 무료 교환, 무료 반품 다 가능하다고 하니 일단 사용을 해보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반품하셔도 됩니다. 단순 변심도 이유 묻지 않고 반품된다고 해요. 이 정도면 괜찮은 조건인 것 같죠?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